한 번씩 주변에 참 답답한 그런 분들이 있으십니다. 가만히 보면 참 논리적이시고 또 생각도 깊고 신중하신데 참 답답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뭔가 결정을 해야 되고 선택을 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신중하시고 신중하시고 너무너무 생각이 많아서 답답한 그런 경우입니다. 그 유명한 독일의 칸트도 그런 답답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요. 그가 굉장히 철학적으로 뛰어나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인류 역사에서 굉장한 것들을 많이 이야기는 했지만요, 그러나 실생활에서는 옆에 있는 사람이 답답해서 참 혼났다고 합니다. 그가 어떤 아름다운 여인과 연애를 하고 있을 때 칸트가 사랑한다고 결혼하자고 말을 안 하더랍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던 아가씨가 먼저 칸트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칸트가 듣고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는 도서관 찾아가서 그때부터 연구했습니다. 결혼하면 좋은가 나쁜가. 그래서 연구 결과 결론을 딱 냈습니다. 결혼은 안 하는 것보다 낫다. <laughs> 그리고는 그 아가씨 집에 쫓아갔습니다. 똑똑똑 문을 두드리니까 이제 아가씨의 아버지 되는 분이 나오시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개 따님이 저에게 청혼을 해서 제가 그 청혼을 받아들이고 결혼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앞으로 이제 장이 될지 모르는 그분이, 아이고 칸트 씨 감사합니다. 당신과 같은 독일의 지성이 저희 딸과 결혼해 주신다니 집안의 영광입니다. 그런데 어떡합니까? 제 딸은 벌써 결혼해서 애가 3명입니다. 연구를 얼마나 했는지, 연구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참 답답한 이야기입니다. 참 결단력 있게 선택을 하고 또 그 선택을 했으면 손으로 발로 움직여서 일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못하고 꾸무적 꾸무적 계속 꿈틀꿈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놓치고 말았던 겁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도 이런 좀 느그적 느그적한 한 사람을 이렇게 지명하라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롯일 겁니다. 롯은 참 우유부단합니다. 또 뭉그적 뭉그적 하는 건지 마는 건지 뭐 그런 삶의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브라함과 함께 있을 때는 이런 것이 드러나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다 선택하고 아브라함이 결단해서 옮기고 일을 했기 때문에 롯은 그 뒤에서 졸졸졸 따라가기만 하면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롯이 따로 떨어져 살 때는 이제 롯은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 입장에 놓이게 되자 그런 일들이 하나 둘 여기저기에서 툭툭 튀어져 나왔던 것입니다. 가장 먼저 롯이 소돔에 이렇게 거처를 옮기고 살게 되었을 때 사해 주변 5개국과 엘람 동맹국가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 때에 소돔에 살고 있던 롯은 원치는 않았지만 그만 이 전쟁 가운데에서 자기 재산 다 빼앗기고 자신과 가족 모두도 이렇게 소돔에 있는 사람들처럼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그 소식을 저 멀리 있던 아브라함이 듣자 집에서 훈련한 318명의 군사를 데리고 올라가서 빼앗긴 모든 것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찾아오고 또 그 생명들을 한 사람도 잃지 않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일이 이렇게 되면 롯은 이제 다시 소돔으로 돌아갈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소돔에 가면 또 이런 일을 언제 당할지 모르는데, 그런데 아브라함과 함께 가서 거기에서 함께 살게 되면 모든 일이 잘 되어가고 또 이런 선택하는 일들에 있어서 또 아브라함의 좋은 지혜를 얻으면 되니까 이렇게 따라가는 게 맞겠다 싶은데, 롯은 그렇지 않고 다시 소돔 땅으로 돌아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소돔 땅으로 왜 돌아왔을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마도 롯이 그 땅에 있으면서 지금껏 가졌던 여러 가지 영향력, 또 그의 삶의 터전, 이런 모든 것들을 두고 오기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소돔으로 돌아가서 예전에 자기가 가졌던 삶의 터전, 또 사람 사람과의 가졌던 그런 영향력, 그런 것들을 다시 찾으려 했을 것 같습니다. 그 누구도 이런 참 귀한 인적 자산을 버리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대 시대에 이렇게 성문 위에 앉아 있다라는 것은 저 멀리 경치를 보기 위해서 앉아 있다라기보다는 그 성에서의 유력한 자, 지도층의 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문 위에 앉아 있으면서 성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재판의 문제, 또 행정적인 문제, 또 성문을 출입하는 여러 장사치들의 상업적인 문제, 그런 문제들을 처리하는 영향력 있는 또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롯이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롯은 이곳에서 인정받고 있었고 또 그 사회 속에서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소돔을 잘 빠져나올 수 없었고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건적으로 역사하셔서 그 소돔에 살고 있는 롯을 잡아서 끄집어 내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이 소돔 이곳에 하나님의 두 천사가 이 집을 찾아오게, 이 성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롯은 그 두 천사를 자신의 집으로 영접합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천사를 영접했는 것처럼 롯도 배운 그대로 그 천사들을 자기 집으로 영접을 하는데요. 시간이 늦은 밤이었기 때문에 짐승을 잡아서 대접은 하지 못했습니다. 또 누룩을 넣어서 이렇게 발효를 시켜서 굽는 그런 빵이 아니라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무교병을 구워서 대접을 했더랬습니다. 그렇지만 이 천사를 이렇게 대접함을 통하여서 롯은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두 천사, 집에 찾아온 이 사람을 롯이 대접하지 않았더라면 그날 밤 또 그날 롯은 여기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아무런 기회 없이 소돔에 있는 모든 사람들처럼 같이 유황불에 불에 타서 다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 밤 그렇게 대접함을 통하여서 생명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밤에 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돔에 있는 노소를 막론하고 사람들이, 남자들이 이 롯의 집을 에워싸는 것입니다. 에워싸고는 큰 소리로 외치기를, 오늘 밤 당신 집에 들어온 그 사람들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겠다라고 소리를 치는 겁니다. 자신의 집에 들어온 손님을 지켜야 되는 책임이 있었던 롯, 참 난감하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온 손님을 이렇게 잘 이렇게 음식으로 대접을 하고 또 그날 밤 유숙하게 하고 잘 지켜야 되는데, 근데 지금 밖에서는 소돔에 이 남자들이 찾아와서는 난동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들의 말이 상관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성관계를 맺겠다라는 것입니다. 동성연애를 하겠다는 것. 바로 이렇게 참 죄악 가운데 있는 소돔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소돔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는데, 여하튼 이 롯은 지금 큰일 났습니다. 당황스러운 일이 생긴 겁니다. 그의 생각 속에는 이 손님들을 지켜야겠다는 일념 하나밖에 없어서요, 얼른 밖에 나가서 문을 뒤로 딱 몸으로 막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8절 말씀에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는데 그 두 딸을 당신들한테 내보낼 테니 우리 집에 있는 손님한테는 손도 대지 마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다급한 롯의 마음은 알겠지만 이게 또 이 말이 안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죄를 막기 위해서 더 큰 죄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그런 또 이야기를 롯이 이렇게 하는데요. 당장에 눈앞에 있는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그냥 아무거나 내세우는 그런 롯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그의 마음이 소돔화되었고 죄악화되었고 세상화되어 버렸다라는 사실을 여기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말씀을 조금 더 보면요, 롯의 딸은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지만 12절의 말씀을 보면 사위라는 것을 봤을 때 이 두 딸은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약혼을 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돔에 누군지는 모르지만 두 남자가 이 두 딸과 이렇게 약혼을 맺고 이제 결혼을 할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롯은 생각했을 겁니다. 이 두 딸, 약혼한 두 딸을 밖에 내보내면 소돔에 살고 있는 그들의 이제 남편감, 사위감들 있기 때문에 그 사위들 얼굴 봐서 아마도 봐주고 그냥 넘어갈 거다, 그렇게 막연한 기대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롯은 잘못된 그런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요, 9절의 말씀을 보면 그 딸들을 내보내겠다는 이 말에 이 몰려온 군중들은 더 화가 나서 폭발해 버렸습니다. 9절 끝에 보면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롯은 그동안 착각을 했습니다. 과거 자신 또 아브라함의 도움으로 이 소돔이 망했다가 노예로 잡혀갔다가 다 뺏겼다가 다시 구하고 찾게 되고 살아 돌아온 것, 그것 생각했고요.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도 좀 있기 때문에 롯 사람들이 자기를 인정해 주는 줄 알았습니다. 분별력도 있고 그래서 이 성문에 올라가서 재판도 하고 그러니까 자신이 이 성에서 지도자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했더랬습니다. 그러나 소돔 사람에게 롯은 그냥 찾아온 객 나그네일 뿐이었고요. 아무도 그를 법관으로 인정해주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소돔 사람들이 소리칩니다. 만약 당신 롯이 방해가 된다면 오늘 당신을 먼저 해치워버리겠다. 이 말에 롯은 다리가 덜덜덜 떨리면서요, 털썩 주저앉았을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성도가, 믿음의 사람이 세상과 벗하여 살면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도 인정 못 받고 또 하나님께도 버림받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야고보 4장 4절에 간음하는 여인들아, 간음하는 사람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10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롯은 봉변을 당하고 그 자리에서 이제 뭐 맞아 죽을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에 그 집 안에 있던 천사가 손을 내밀어서 지금 롯을 딱 잡아서 집 안으로 끌어들여서 롯은 위기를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천사가 그날 밤 그 문 앞에 있던 롯을 잘 끄집어들이지 않았다면 아마 그날 롯은 맞아 죽든지 밟혀 죽든지 큰 난리가 났을 겁니다. 바로 롯의 생명을 그날 밤 천사가 손을 내밀어서 잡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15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 천사가 이 소돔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니 어서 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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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하십시오. 당신과 아내와 두 딸 여기 기다리지 말고 지체하지 말고 빨리 빨리 도망하십시오 했는데 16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천사는 재촉합니다. 빨리 빨리 도망치라고요. 빨리 빨리 나가야 된다고요. 그런데 롯은 뭉구적 뭉구적 너그적 너그적 지체하고 있습니다. 롯이 왜 그랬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롯은 지금 이렇게 좋은데, 소돔이 이렇게 살기가 좋은데, 이렇게 발전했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까? 하나님의 심판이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크고 웅장한 건물들이 무너질까? 뭐 그런 생각도 했을 것이고요. 또 이렇게 편하고 좋은 성읍에서 이렇게 안락하게 또 그래도 지위 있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을 다 버리고 내가 나간다? 롯은 참 어려웠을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머뭇 머뭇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만약 롯이 계속해서 머뭇거렸다면 비같이 내리는 유황과 불로 인하여서 맞아서 죽고 타서 죽고 질식해서 죽는 그런 마지막을 맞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천사가 얼마나 급했던지 느긋느긋 지체하고 있는 그 롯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했던지 하나님의 천사가 손으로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을 잡아서 인도하여 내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은혜를 더하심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정말로 은혜를 주셔서 거기에서 지체하고 있던 롯과 그의 아내와 그의 두 딸 불쌍히 여겨서 손으로 다 끄집어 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없었다면 그날 밤 다 죽었습니다. 소돔 이 성 안에서 다 죽고 롯도 죽고 모두가 죽게 되었을 겁니다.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롯의 의로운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제약된 세상 가운데서 성도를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2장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이십니다. 특별히 이번 가을에 함께 갑시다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태신자, 낙심자, 장결자 참 많은데요. 그 모든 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하셔서 주님, 이 가을에 생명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구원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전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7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쭉 한번 보시면요, 얼마나 시간이 급했던지 천사가 롯과 가족들을 이렇게 데리고 나오면서 도망하라, 도망하라, 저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면하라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롯이 이제는 정신을 차렸으니까요, 잽싸게 쫓아나가고 뛰어나가서요 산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왜 그런지 몰라 또 롯이 여유를 부리고 있습니다. 18절에서 20절의 말씀을 쭉 한번 보시면요, 18절, 19절, 20절 무려 세 구절을 긴 요구사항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나 급한 상황인데요, 얼마나 위기인데요. 지금 막 뛰어가고 달려가도 모자랄 순간에 롯은 혼자 여유가 많습니다. 천사에게 긴 요구상황을 이렇게 내뱉으면서 이야기하기를, 저기 저 산 말고 거기 가다가 우리가 재앙을 만나 죽을지 모르니까 저기 보이는 작은 성읍으로 도망하게 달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심판 앞에서 생명을 구해준 것도 감사한데 이 롯은 이렇게 또 요구를 하는 걸 보면 그 누가 말했던 것처럼 죄인은 요구 상황이 많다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요구하고 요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17절에 천사가 도망하려고 할 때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천사가 가르친 것은 산으로 도망하여, 산으로입니다. 산으로. 근데 반면에 19절에 보면 롯이 이렇게 자기의 요구를 요청할 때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원어 성경을 보면 17절과 18절이 똑같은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으로입니다. 산으로. 천사가 산으로, 산으로 도망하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산으로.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 산, 크게는 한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진짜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산, 그 산일 것이고요. 다음으로는 죄를 짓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안전한 산, 죄인이 없는 산, 그래서 안전한 산, 그 산으로 천사가 도망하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기 멀리 떨어져 있어서 죄가 없는 산, 그 산으로 가라고 요청을 하셨는데, 명령을 하셨는데, 롯은 그거 말고 가까운 성읍을 원했던 것입니다. 롯의 입장에서는 죄가 없어서 좋을지는 모르지만 불편하고 재미없는 산보다가는요, 여기 앞에 있는 작은 성읍, 그래서 편리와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그것을 롯은 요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 천사였다면 롯의 이런 요구를 그냥 묵살을 했을 겁니다. 잔소리 마시오! 하고는 더 낚아채가지고 데려갔겠지만, 그러나 천사는 다시 한번 롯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허락을 합니다. 21절의 말씀을 보면 롯이 희망했던 원래 이 성도 사실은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에서 면제를 시키고 롯은 산이 아니라 그 성읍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어떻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느긋할 수 있을까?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영적으로 우유부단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우유부단함, 영적인 느긋함은 우리가 평소에 일반 생활 가운데서는 잘 드러나지 않고 잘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롯과 같이 세상과 결별해야 할 때에 세상이 주는 평안함과 만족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가야 할 때에, 세상 등지고 십자가 질 때에, 아주 중요한 영적인 선택을 해야 할 때에 스물스물 올라와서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죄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럴 때 우리는 사도 요한의 권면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영적으로 우유부단하게 만들어버려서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게 해버립니다. 또한 죄와 사망의 큰 파도 속에서 파묻혀서 우리를 삼켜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죄악된 것을 싹 뽑아버려야 됩니다. 싹 뽑아내어야지 우리가 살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세상을 다 버릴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더 추구하고 주님의 명령에 더 순종하며 바로바로 나아갈 때에 세상이 아니라 주님을 더 사랑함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물며 그 이후에 믿음의 성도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주님을 더 사랑하고 말씀을 더 순종하기 위해서 따라 나아간다면, 힘을 쓰고 애를 쓴다면 주님의 그 은혜의 손을, 더 큰 손을 우리에게 얹으셔서 우리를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끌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의 손길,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우리에게 주셔서 이 인생의 믿음 가운데, 믿음의 인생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